자영업자 대상 돈 푼다. 이런 아수라장 처음. 이 말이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 지는 아수라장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자영업자들에게 돈을 푸는데 제가 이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영업자들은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소상공인 사업체당 매출액을 보면 이천십구 년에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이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억 삼천사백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폭락했어요. 예, 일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이게 이천이십이 년하고 이천이십삼 년하고 차이가 십오 퍼센트나 차이 납니다. 삼천오백만 원이 떨어졌어요. 이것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윤석열 정부가 잘못해서 소상공인 사업체당 매출액이 떨어졌다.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억 삼천사백만 원까지 올라갔잖아. 예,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떨어졌잖아. 이거 윤석열 정부가 정책 잘못된 거 아니야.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윤석열 정부였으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돈 뿌려서 그렇습니다. 돈 뿌려서. 예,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전에 육십오조가량 뿌렸잖아요. 그러면서 자영업자들에게 손실보상금도 지불을 했습니다. 돈을 육십오조를 뿌렸으니 난리도 아니죠. 그러니 돈 뿌려서 이게 올라간 거예요. 결국 말입니다. 예, 우하향 추세는 똑같습니다. 돈을 안 뿌리면. 이천십구 년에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 이천이십삼 년에 일억 구천구백만 원이 된 것은 여러분 그만큼 말입니다. 자영업자들이 장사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러니까 정부에서는요, 대책을 마련한다면서 자영업자들에게 돈 주겠다는 대책을 마련을 했어요. 대책 한번 보실래요? 무려 십 조를 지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십 조. 창업 지원에 이조 원, 성장 촉진에 삼조 오천억 원, 경영 애로 완화에 사조 오천억 원을 지원하겠다.
창업 지원은요, 창업한 지 칠 년 내 소상공인들에게 설비 투자 자금 구십 퍼센트 지원하겠다. 뭐 최대 일억까지 지원하겠다는 이야기죠. 성장 촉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면 소상공인 보증료율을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인하해 준다고 합니다. 여기에 신규 수출 계약을 한다. 그러면 소상공인에게 운전자금 일억 한도로 지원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전체가 삼조 오천억 원이고요. 경영애로 완화는요. 예, 매출 감소하는 소상공인에게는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예, 금리를 인하해 주겠다. 뭐 특례 보증을 해주는 거니까 인하해 주겠다 이 이야기예요. 기업은행은요, 매출 감소 소상공인에게 대출금리 일 점 팔 퍼센트 포인트 인하해 주겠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온누리 상품권 판매점 가맹, 가맹점에는 운전자금 오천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이 아니고요. 오천만 원 대출을 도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이걸 원합니까? 저는, 저도 소상공인이잖아요. 저도 쇼핑몰로 하는 소상공인입니다. 저는요, 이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대출해주면 다 또 빚이에요. 그거 뭐 이자 좀 낮춰준다고 해서 좋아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진짜 현장을 모른다고 생각해요. 현장을 모르니까 이런, 죄송합니다, 개떡 같은 정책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현장은요, 사람을 자꾸 내보내잖아요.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 사람 자꾸 내보냅니다. 심지어 가족도 내보내요. 가족도. 내 혼자 장사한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왜? 부담이 엄청 되는 거예요. 인건비 부담, 재료비 부담, 게다가 저녁 장사도 안 돼. 주 오십이 시간제 때문에. 바로 이런 걸 해결해 줘야 되거든. 이거를요. 지금 돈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자영업자들은 이제 웬만큼 다 압니다. 돈 주는 거 그때뿐이라는 거예요. 이거 말입니다. 이 돈이 말라가면 저는 박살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십조 원은 돈도 아닙니다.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요. 한번 보실래요? 십조 원이 돈입니까? 자영업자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기준이에요. 이게 국세청 기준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정보입니다. 세금 내는 사람들만 썼잖아요. 칠백이십삼만 이천 명입니다. 칠백이십삼만 이천 명. 여기에 십조 해봤자 돈도 아니라니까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그만큼 저는 진짜로 심각하다 생각합니다. 자영업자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뭔지를 해결해 주는 게, 예, 이게 시장을 진짜 키우는 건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아수라장이라는 거예요. 현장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십조 원을 쏟아붓는다고 했는데 이 십조 원을 쏟아부어봤자 자영업자 칠백이십삼만 이천 명에게는 세 발의 피, 코 속에 코딱지 같은 거라는 거예요. 진짜 나쁜 거죠. 결국 말입니다. 자영업자들이 원하는 것은 고용을 좀 쉽게 하고 싶어요. 고용을. 물가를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요. 물가를. 예, 그리고 주 오십이 시간제 폐지해서 저녁에 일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저녁 장사가 되거든요. 그게 핵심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정책은 펴지 않고 돈 뿌리는 정책만 펴니 답답할 뿐이죠. 최저임금 올라가는 거 보세요. 내년에는 최저임금이 예, 시간당 만 삼백이십 원이에요. 여기다가 주휴수당까지 포함하면 만 천 원이 넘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이고, 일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줘야 일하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주고 시간당 자영업자들이 장사해서 얼마 번다고 시간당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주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게다가 주 오십이 시간제 시행하고 나서 저녁 장사가 안 되잖아요. 옛날에는 주 오십이 시간 전만 하더라도 뭐 저녁 늦게까지 일하다가 예, 일하는 후배나 혹은 직원을 보면 사장님 입장, 야 가자, 내가 밥 사줄게, 너 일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밥 같이 먹습니다. 그러면서 온갖 이야기 다 해요. 예, 회사, 제가 회사 다닐 때도 후배들 저녁 늦게까지 일하면 야 가자, 내 밥 사줄게. 밥 사주면 소주 사주면서 말입니다. 고생한다, 칭찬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잘 되는 거예요. 지금은요, 주 오십이 시간제 되니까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 자영업자들은 고사한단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지원 십 조 해봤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자영업자들이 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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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한민국 성장률에 적어도요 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차지하거든요. 이십 퍼센트. 그러면 자영업자들이 실제로는요, 실제로 예, 매출액 자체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십 조를 뿌려봤자 간의 기별도 안 하는데 이렇게 뿌리면 자영업자들만 무너집니다. 자영업자들만. 예, 사실 자영업자들이 원하는 건 이런 거예요. 오 인 미만 사업장에 이제 근로기준법을 확대 적용한다고 하잖아. 이렇게 되면 자영업자들은 또 부담이 엄청 됩니다. 지금 망하는, 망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제가 말이 십 조를 풀죠. 십 조는 지금 풀고 말잖아요. 내년에 또 십 조 풀고 후년에 십 조 풀고 계속 십 조 풀고 아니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자영업자들 진짜 박살납니다. 내년부터는 비용이 엄청 들어갑니다. 휴업수당도 줘야 되죠. 주 오십이 시간제도 적용해야 되죠. 연차수당도 줘야 되죠. 예, 연장 근로수당도 줘야 되죠. 장난 아닙니다. 자영업자들 진짜 박살난다는 이야기가 현실이 된다니까요. 그걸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은 돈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장사를 잘할 수 있게 돈을 달라, 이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예, 진짜 자영업자들이 필요한 게 뭔지를 모르고 그냥 무작정 돈만 뿌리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이 저는 너무 크게 문제가 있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 드리겠습니다.